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또 힘과 능력으로 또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요, 출애굽기입니다. 삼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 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이 새벽을 맞이하여서 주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는 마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힘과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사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 따라 살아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온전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집을 한 채 아, 짓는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아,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셔서 아, 나와 내 가족이 살 집을 지을 수 있게 되면 얼마나 아, 기쁩니까? 아, 보금자리를 아, 꾸밀 집을 지을 장소를 찾고 또 원하는 구조대로 아름답게, 아름답고 멋있게 아, 또 디자인을 하죠. 건축 양식부터 뭐 방과 화장실 개수, 뭐 거실 등 많은 것을 아, 고려하고 또 디자인하고 아, 또 상의를 아, 하게 될 겁니다. 디자인이 끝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냥 집을 짓습니까? 사실 예, 장소를 고르고 디자인하는 것은 뭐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집을 지을 장소와 또 원하는 디자인대로 지을 수 있는 경제적 형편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집을 짓는다면 처음부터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과 뭐 또 대출 계획이나 또 여러 가지를 어, 고려해서 이제 철저하게 이제 계획을 세우겠죠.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아, 이제 형편에 맞는 아, 집을 짓는 것이 아마도 제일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뭐 처음에 계획했던 액수보다 더 많은 지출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만반의 대비를 하는 것이 좋겠죠. 집 짓는 것은요, 아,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짓는 과정 과정마다 또 비용을 확인하고 또, 아, 누가, 아, 또 짓는지 또 건설업자도 아, 또 이렇게 잘 아, 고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완공이 되었을 때 또 최종적으로 아, 무엇이, 아, 얼마가 들었는지 또 이 건축하는 과정 속에서 또 실수는 없었는지 아마 꼼꼼히 아, 확인을 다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과 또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짓고 만들라고 지시하셨죠. 하나님께서 모든 재료와 디자인, 그 모든 것들을 다 주셨습니다. 모세에게. 이제 모세는 또 그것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합니다. 그때 이제 많은 이스라엘 남자와 여자들까지도 자원해서 성막 건축에 필요한 재료를 다 예물로 드리고 또, 또 기술로도 또 성막 건축하는 일에 헌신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매일 가져왔던 예물이 이제는 성막 짓기에 충분하고도 이제 남게 되어서 이제 그만 가져오라는 말을 했어야 할 정도니 참, 아, 당시 공동체 그리고 또 공동체 일원으로서 얼마나 기뻤을까, 예, 상상이 갑니다.
주님께서 주신 능력과 그리고 또 지혜로 또 성령도 또 충만케 하셨고 그 모든 것들로 예, 인해서 성막이 완성이 되죠. 완성이 다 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결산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 건축과 그리고 또 모든 성물, 아, 기구에 들어간 모든 재료와 물품 그리고 물목을 예, 결산하고 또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날의 명세서처럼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아, 은혜 받은 백성들이, 아, 감동받은 백성들이 자원해서 드리고 섬겼는데 어떻게 보면 아, 오늘 말씀이 아, 이게 결과잖아요. 결과가 매우 계산적이고 또는 아, 이렇게 은혜롭지 못하지? 라는 생각이 아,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우리에게 너무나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모든 일에 대해서 시작과 끝을 명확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 은혜, 하시는 일의 그 은혜를 잘못 이해하고 잘못 사용할 때가 예, 무척이나 많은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정확한 계획이나 비용 같은 것, 절차 같은 것을 잘 따지지 않고 그냥 은혜로 잘 하고 있고 또 은혜로 잘 마무리했다라는 이제 표현을 자주 아, 듣는 것 같고요. 또 아, 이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과정 가운데에 잘못과 실수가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잘못이나 실수를 눈 감아주는 것, 그런 것을 은혜라고 생각하는 음, 정, 어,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시작은 있지만 과정과 마무리를 참 애매모호하게 매듭짓는 경우도 있죠. 특히 교회 건축할 때는 어, 모든 것을 좀 정확하고 또 확실하게 모든 과정, 물품, 물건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따지고 계산하는 것을 은혜롭지 못하다고 하여서 정말 은혜롭게 <laughs> 은혜롭게 넘어갔다가 예산에 비해 정말 훨씬 더 큰 액수의 차익이 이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 경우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 이런 불편한 진실을 이렇게 얼버무리고 이렇게 그렇게 넘어가는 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성막 건축의 시작이 은혜로 시작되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자원하고 나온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지혜로, 지식으로 충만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작부터가 하나님의 그 은혜로 시작이 되었고, 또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정확하게 결산을 해 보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의 일을 정말 시작하고 그리고 이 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를 어, 경험하죠. 그렇지만 모든 일을 끝내고 결산 보고할 때 이 일이 정말 어떻게 가능했을까를 눈으로 직접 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능력을 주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에도 남은 음식을 버리지 않고 다 먹으라고 하셨죠. 열두 광줄이나 되는 정말 이 많은 음식을 걷어들였습니다. 오병이어에서 열두 광줄이나 남았어요. 얼마나 풍성하게 은혜와 축복이 주어졌습니까? 시작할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풍성하게 남은 것을 볼 때, 아, 정말 하나님의 이 풍성한 은혜, 그 축복, 정말 시작부터 모든 과정, 과정, 그 모든 것들이 다 결산할 때, 예, 그때 비로소 명확하게, 분명하게 아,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시작부터 그리고 모든 과정, 그리고 마무리하는, 끝내는 그 모든 단계까지 정말 이렇게 강물이 이렇게 흐르듯 한결같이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부터 끝까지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여러분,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 명령대로 계산을 다 하죠. 아, 우리에게 익숙한 단위로 계산해서 이제 대략적인 무게를 말씀드리면, 이제 광야를 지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부으셨는지 볼 것 같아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들어간 금은 약 천 킬로그램, 일 톤입니다. 금만 일 톤, 은은 약 삼천사백오십 킬로그램이 되고요. 놋은 약 이천이백, 이천사백이십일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여기서 은은 이십 세 이상으로 인구조사된 약 육십만 명이 드린 성소의 세겔이잖아요. 정말 어마무시한 양 아닙니까? 성막을 짓는 데 들어간 이 금과 은과 놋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사실 더 놀라운 것은요, 이 많은 양의 금과 은과 놋을 이스라엘 백성이 자원해서 드렸다는 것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날마다 드려서 성막을 짓고도 남을 정도였으니 정말 그만 가져와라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 부으셨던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나 오병이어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드리고 또 헌신한 것을 결산해 볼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정말 이렇게 풍성하게까지 주어졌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성막 오병이어 그리고 달란트 비유까지 정말 모두 말씀대로 드리고 섬겼더니 결산의 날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달란트 비유가 기록되어 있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게 되면 주인이 돌아오는 날에 조-, 아, 결산을 합니다. 결국은 주인이 돌아오는 그 날이 결산의 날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씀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해당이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의 달란트를 결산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삶을 그죠? 결산하실 때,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를 결산하실 때 주님의 말씀대로 자원하고 드리고 섬겼는가를 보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 따라 사시고 또 자원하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결산의 날에 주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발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고 명령을 하셨고 또한 이 아름다운 삶을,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고 능력을 주셨고 그리고 지혜를 주셨고 말씀을 통한 지식까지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따라 우리가 자원하여서 드리고 섬기며 이 몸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며 나아갈 때에 오 주님, 그 결산의 날이 기다려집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날을 우리가 소망하며 기대하며 기다리며 오늘 하루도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